기아 타이거즈의 김도영, 이십일, 이 또 하나의 역사적인 순간을 만들어냈습니다. 이십삼 일 광주에서 열린 엔씨 다이노스와의 경기에서 내추럴 사이클 히트를 기록했습니다. 단타, 이 루타, 삼 루타, 홈런을 순서대로 쳐내며 대기록의 주인공이 된 것입니다. 사 타석 만에 사이클 히트를 기록한 것은 케이비오 리그에서 아홉 번째이지만 순서대로 안타를 친 내추럴 사이클 히트는 천구백구십육 년 롯데의 김응국 이후 두 번째입니다. 김응국조차 타석 중간에 아웃이 끼어 있었기 때문에 사 타석 내추럴 사이클 히트는 김도영이 처음입니다. 사이클 히트는 영 점 일 퍼센트의 선택을 받은 프로 선수들도 평생 한 번 기록하기 어려운 것입니다. 그런데 김도영은 데뷔 삼 년 만에 해냈습니다. 데뷔 초기에는 뛰어난 콘택트 능력과 주루 플레이로 주목받았던 김도영은 첫 해에 어려움을 겪었으나 이 년 차인 지난해 타격면에서 크게 성장했습니다. 올해는 그 잠재력을 제대로 폭발시키고 있습니다. 시즌 개막 한 달여 만인 사월까지 십 홈런 마이너스 십 도루를 성공시키며 케이비오 리그 사상 첫 기록을 세웠습니다. 장염 증세로 컨디션 난조를 겪은 뒤에도 빠르게 페이스를 끌어올리며 박재홍 천구백구십육 년, 이천 년, 이병규 천구백구십구 년, 에릭 테임즈 이천십오 년 이세훈 전반기 이십에서 이십 달성에 성공했습니다. 이십삼 일까지 김도영은 타율 삼 할 오 푼 사 리, 삼백육십사 타수 백이십구 안타, 이십오 홈런, 이십구 도루, 오피에스, 출루율 플러스 장타율 일 점 영육육을 기록 중입니다. 타율은 전체 삼 위이며 오피에스는 전체 일 위입니다. 케이비오 리그 공식 기록을 집계하는 스포츠투아이 산정 타자 워, 대체 선수 대비 승리 기여도 은 오 점 일이로 일 위를 차지하고 있으며 더블유알씨 플러스 조정 득점 창출력 는 백칠십일 점 삼으로 이 위인 멜 로하스 주니어 케이티 백오십육 점 삼를 크게 앞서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 올 시즌 리그를 대표하는 타자입니다. 현재까지의 활약만 보더라도 김도영은 올 시즌 리그 엠브이피를 수상할 가능성이 가장 높은 타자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케이비오 리그 역대 최연소 엠브이피 기록은 십구 세의 데뷔 시즌에서 십팔 승을 거둔 이천육 년의 류현진, 한화이글스 이 가지고 있습니다. 이 위는 데뷔 이 년 차인 이천팔 년에 십육 승을 올린 에스케이 와이번스의 김광현입니다. 야수 중에서는 천구백구십칠 년 백이십육 경기에서 타율 삼 할 이 푼 구 리, 삼십이 홈런, 백십사 타점을 기록한 삼성 라이온즈의 이십일 세 타자 이승엽, 현 두산 감독, 이 최연소 엠브이피 기록을 가지고 있습니다. 만약 김도영이 올 시즌 엠브이피를 수상하게 된다면 이 감독이 보유한 야수 최연소 엠브이피 기록과 나란히 하게 될 것입니다.
기아 타이거즈의 영구결번 선수인 대선배 이종범은 데뷔 이듬해인 천구백구십사 년에 엠브이피를 수상했습니다. 당시 그는 엠브이피뿐만 아니라 타율 영 점 삼구삼, 안타 백구십육 개, 득점 백십삼 개, 출루율 영 점 사오이 등 주요 타이틀을 휩쓸며 사관왕에 올랐고 골든글러브까지 차지했습니다. 하지만 이 영광은 김도영보다 세 살 많은 이십사 세의 대졸 신인으로서 얻은 것이었습니다. 최근 김도영의 활약은 이십일 세의 이승엽, 이십사 세의 이종범과 비교해도 전혀 뒤지지 않습니다. 삼십에서 삼십 달성을 목전에 두고 있으며 남은 사십구 경기 동안 더욱 페이스를 올린다면 사십에서 사십 기록을 세울 것이라는 전망도 나올 정도입니다. 현재 기아 타이거즈가 선두를 달리고 있는 상황에서 페넌트레이스를 넘어 대망의 브이십이까지 이룬다면 김도영이 팀의 대세로 자리 잡을 것입니다. 그는 전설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십 세의 아기 호랑이가 또 한 번 큰 일을 해냈습니다. 기아 김도영, 이십, 이 KBO 리그의 새로운 역사를 썼습니다. 김도영은 이십삼 일 광주구장에서 열린 엔씨와의 홈경기에서 삼 번 타자이자 삼 루수로 선발 출전해 사 타석에서 안타 마이너스 이 루타 마이너스 삼 루타 홈런을 연달아 치며 내추럴 사이클링 히트를 달성했습니다. 사이클링 히트는 올 시즌 처음이자 KBO 리그 역사상 서른한 번째 기록입니다. 안타부터 홈런까지 순서대로 달성하는 내추럴 사이클링 히트는 천구백구십육 년 김응국, 당시 롯데, 이 사월 십사일 한화전에서 기록한 이후 두 번째입니다. 하지만 김응국은 사 타석 안에 이 기록을 달성하지 못했습니다. 당시 김응국은 첫 타석에서 안타를 치고 두 번째 타석에서 유격수 땅볼로 아웃된 후 다음 타석에서 이 루타 마이너스 삼 루타 홈런을 연달아 쳤습니다. 사 타석 만에 내추럴 사이클링 히트를 완성한 것은 김도영이 처음입니다. 이십 세 구 개월 이십일 일의 나이로 첫 사이클링 히트를 기록한 김도영은 지난 이천사 년 이십 세 팔 개월 이십일 일에 이 기록을 세운 신종길, 당시 한화, 이후 역대 두 번째 최연소 기록을 세웠습니다. 이날 김도영은 첫 타석부터 유격수 내야 안타로 출루하였습니다. 두 번째 타석인 삼 회에서는 우중간으로 이 루타를 날렸습니다. 오 회에는 좌중간으로 타구를 쳐 삼 루타를 만들어냈습니다. 마지막으로 육 회 말에 팀이 육에서 일로 앞선 상황에서 엔씨의 두 번째 투수 류진욱을 상대로 볼카운트 이 비 이 에스에서 오 구째 슬라이더를 받아쳐 좌측 담장을 넘기는 홈런을 기록했습니다. 이로써 내추럴 사이클링 히트를 완성하였고 광주구장은 김도영을 향한 함성으로 가득 찼습니다. 광주 동성고를 졸업한 김도영은 이천이십이 년 신인 드래프트 일 차 지명으로 기아에 입단하여 프로 삼 년 차인 올해 그 실력이 절정에 달했습니다.
장타력과 빠른 발을 앞세워 호타준족으로서의 면모를 과시했습니다. 사월에는 리그 최초로 월간 십 홈런 마이너스 십 도루를 기록했고 전반기에는 이십 홈런 마이너스 이십 도루를 달성하여 역대 다섯 번째로 이름을 올렸습니다. 현재 최연소 삼십 홈런 마이너스 삼십 도루 기록도 도전 중입니다. 삼십에서 삼십 기록은 케이비오 리그 역사상 단 팔 번만 나왔던 기록으로 김도영이 이를 달성한다면 이천 년 박재홍 이후 이십사 년 만에 국내 선수로서 이 기록을 세우게 됩니다. 김도영은 이미 강력한 엠브이피 후보로 거론되는 가운데 내추럴 사이클링 히트까지 기록하며 자신의 가치를 더욱 높였다. 선두를 유지하는 기아는 김도영의 맹활약 덕분에 기쁨이 더해졌습니다. 이날 경기에서 기아는 웃음을 지었습니다. 일 회에 최형우의 이 타점 적시타와 나성범의 중견수 희생 플라이로 삼 점을 먼저 뽑아낸 기아는 오 회에 나성범, 최원준, 김태군의 적시타가 연달아 터지며 리드를 이어갔습니다. 이어 육 회에는 김도영의 이 점 홈런으로 대기록을 완성하며 승리를 확정지었습니다. 마운드에서는 대투수 양현종이 구 이닝을 책임지며 완투승을 거뒀습니다. 양현종은 구 이닝 동안 사 안타 일 홈런 육 삼진 일 실점으로 구십오 개의 투구수로 경기를 마무리했습니다. 이는 양현종의 개인 통산 열 번째 완투승입니다. 기아는 팔에서 일로 승리하며 칠 연승 행진을 이어갔습니다. 김도영이 올 시즌 엠브이피 수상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이번 내추럴 사이클링 히트 기록은 그의 뛰어난 타격 실력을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지금까지 보여준 활약상만 놓고 보면 그는 리그에서 가장 주목받는 선수 중 하나입니다. 타율 삼 할 오 푼 사 리, 이십오 홈런, 이십구 도루라는 기록은 정말 대단하며 이런 성적을 유지한다면 김도영이 엠브이피를 받는 것은 시간 문제일 것입니다. 김도영의 내추럴 사이클링 히트는 정말 놀라운 성과입니다. 사 타석 연속으로 안타, 이 루타, 삼 루타, 홈런을 기록한 것은 케이비오 리그 역사상 두 번째이자 가장 순수한 형태의 기록입니다. 그의 능력은 단순한 운이 아니라 꾸준한 노력과 타고난 재능의 결합이라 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케이비오 리그의 역사를 새로 쓸 스타로 기대됩니다. 김도영은 데뷔 초기에는 주루와 콘택트 능력으로 주목받았지만 지금은 타격 능력까지 크게 성장했습니다. 첫 해에는 어려움을 겪었지만 작년부터 몰라보게 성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올해는 개막 후 한 달 만에 십 홈런 마이너스 십 도루를 기록하며 케이비오 리그 사상 첫 기록을 세웠습니다. 그의 성장 스토리는 많은 후배 선수들에게 큰 영감을 줄 것입니다.